안녕하세요. 주식꿀팁 시청자 여러분. 규릭스쿨과 함께하는 십억 아일랜드 두 번째 여정을 시작한 지 이 주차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이 계좌 내역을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면 오월 이십오일에 이렇게 삼천만 원을 입금해서 일 차 시기 때는 저희가 이천만 원으로 이십칠 개월 만에 이제 십이억 오천만 원 수익을 달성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이 삼천만 원으로 투자를 해서 이제 이걸로 십억을 버는 프로젝트 미션을 지금 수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매수하시라는 종목들을 저도 같이 매수를 하면서 수익이 나도 혹은 손실이 나도 다 모두 오픈하고 일 차 시기와 똑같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천만 원으로 시작한 지 지금 오 일, 십 일, 십일 일째네요. 십일 일째 거래일수로 십 일 거래일이 지났는데, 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면, 뭐 수익이 첫날부터 이렇게 잘 나다가 둘째 날 이렇게, 셋째 날 이렇게 마이너스 십팔만 원도 찍고 소소하게 번 날도 있고, 이날은 백만 원 단위 수익이 났고 사십칠만 원 수익, 마이너스 삼만 원, 삼십사만 원, 오십일만 원. 오늘 좀 익절 종목이 많이 나왔죠? 어저께 종가 매수한 종목부터 해서, 어, 포트를 거의 뭐 다섯 개, 많으면 뭐 여섯 개까지 뭐 이렇게 운영하는데, 이 안에서 계속 돌려먹는 식으로 계속 순환매로 현금을 회전시키면서, 어, 이 제한적인 현, 이 현금을 최대한 잘 활용하고 있다는 거죠. 포트를 많이 하지도 않으면서. 그래서 적재적소에 움직일 만한 종목들을 딱딱딱 매수를 해서, 맥점에서 매수를 해서, 어, 터두 법칙으로 하나씩 먹고 나오고 수익 내고, 피라미드 익절을 통해서 이제, 어, 수익 극대화 일 분 하셔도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계좌 내역들 지금 이제 삼천만 원 투자한 게 십일 거래일 만에 이제 삼천오백만 원이 넘었는데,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트레이더 차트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규릭스쿨 카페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네이버에 규릭스쿨을 검색을 하셔서 이렇게 카페 가입을 하시면 이런, 어, 문구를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게시판 종잣돈 일억 만들기, 여기 게시판을 누르게 되면 오늘 제가 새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렇게 올렸거든요. 그래서 제 최근에 올린 십억 아일랜드 트레이더 차트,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방금의 그 수익 내역, 손실 내역을 이렇게 기입을 하면요. 여기, 여기 이 칸에다가 기재를 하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수익 난 날은 빨간색, 손실 난 날은 이게 파란색이 나오고, 수익률 자동 계산되고 손익 이게 다 자동 계산이 돼요. 그래서 여기 잡고 드-, 예, 끝에를 잡고 드래그를 해서 쭉 내리면 이 수익률이 다 이렇게 나오고 누적 수익이 어떤지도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트레이더 차트를 활용을 하면 뭐가 좋냐면, 지금 저희가 이제 시작한 지 십일 일이 됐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제 이십 퍼센트를 향해 가고 있죠. 이게 이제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가다가 백 퍼센트가 되면 원금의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부터 좋은 종목이 보일 때 이 수익금을 담보로 저희가 비중 종목, 비중 베팅하자 하는 거, 반몰빵도 해, 해도 되고 몰빵도 한번 해도 되고, 왜? 이런 수익의 여유가 있, 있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 투자자들은 이제 원금 회복이 목표다 보니까 반토막 나고 반에 반토막 난 상황에서 이 원금 회복에 대한 목표가 절실하고 간절하다 보니까 조급한 마음이 들고, 이래, 이러다 보니까 한 방에 복구하려는 심리로 이렇게 몰빵하니까 이게 악순환의 고리가 연속되지만, 이 수익금의 담보를 여유로 가지고 몰빵을 하면 이게 더 저, 탄력을 받아서 이렇게 가속도가 붙는다는 거죠. 이 트레이더 차트가. 만약에 설령 이렇게 계속 올라갈 수는 없겠죠. 이렇게 가다가 눌림도 나오고 가다가 눌림 나오고 이렇게 하겠죠. 근데 이제 이 눌림 시기 때를 파악하고 리스크 관리하는데 이 트레이더 차트가 아주 활용하기 좋거든요. 이런 구간에서 내 본인의 계좌를 스스로 점검을 하면서, 아, 지금 시장이 안 좋구나, 아니면, 어, 지금 뭔가 엇박자가 나고 있구나, 나랑 지금 타이밍이 안 맞구나, 이럴 때는 종목당 뭐 한 종목당 오백만 원을 매수했다 그러면 이럴 때는 이제 종목을 뭐 한 종목당 백오십, 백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작게 작게 사면서 손실을 좀 일단 조금 이렇게 회피하는 거죠. 손, 손실을 적게 하는 거죠, 일단. 그리고 이제 수익이 잘 난다, 최근같이 잘 난다, 이럴 때 이제 좋은 종목, 강조하는 종목, 그런 거. 유월, 오월 같은 경우는 일 탄부터 오 탄까지 몰빵하시, 몰빵하시라고 했던 거 다 성공했죠. 다 성공했는데 유월에는 지금 일 탄부터 오 탄까지 모두 다 성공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좋은 종목이 나올 때 이런 수익금을 담보로 비중 베팅을 해서 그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가도 이게 계좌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게. 그런 게 한 두세 번만 성공하면 오월에 다섯 번, 유월에 다섯 번 성공했죠. 여기서부터 이게 이제 또 두 배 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이 시간보다도 훨씬 X축의 길이보다도 이 길이보다 이게 훨씬 짧게 걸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트레이더 차트를 활용하시면 아주 좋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걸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규릭스쿨 카페 오셔서 첨부 파일에 있으니까 이거를 참고하시고요. 이게 이제 만약 도움이 되고 좋다 하면 댓글 한 줄씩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의 모두 염원하는 주식으로 십억 버는 규릭스쿨과 함께하는 십억 아일랜드 여정에 모두 목적지까지 순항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